겐지가 있기는 한데. 겐지 반피. 어, 메이 잘
예.
반피.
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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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참, 위도 잘하네. 어, 우리 메르시.
어, 어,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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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코 먹었다.
<laughs> 코 안 먹었습니다.
코 먹었다. 콩, 콩 소리가 났는데.
<laughs> 콩 아니었어. <laughs> 콩
위도궁.
어.
아니고 뿌 했어요, 뿌. <laughs> 코를
아이고,
오,
먹다니.
아이고.
코를 먹다뇨. <laughs>
오.
뿌. <laughs>
아, 메르시 진짜.
어, 어떡하.
메르시 진짜.
어우, 야, 오, 위도야? 어, 아파.
장난해?
오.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우와. 야, 안 돼!
어, 메이 따라온다, 메이 따라온다. 엄마, 엄마, 따따따따, 잘못했어.
아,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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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일배. 아이고, 일배.
어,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용 날라간다.
어?
엥?
용이랑 같이 간다.
용을 여기서?
엥?
<laughs>
얻어 걸려라. 어, 어머?
아, 뭐야. 용 날리다가 죽으십니까?
메이 잘 쏴요.
아, 엄청난데.
메, 잠깐만, 뻘궁이잖아. <laughs>
아, 위도가 너무.
어, 메이가 왜 이렇게 잘하는 것 같지?
영웅 이러지 않아요. 영웅 이러지 않아요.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아, 메이 너무 힘을 쏴도 이게 안 되네.
아,
힐을 계속 줘도 안 돼. 같이 쓰니까.
아, 잠깐만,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총 쏴요. <laughs>
왜?
응? 빨리 와, 빨리 와. 네, 그래요. 고릴라, 고릴라, 아이고, 우리 고릴라.
메르시 진짜 잘 쏘. 메르시 짤.
몇 짤?
솜브라 짤.
몇 짤? 얘네 들어오면은 바로 이겨요.
아.
아, 이거.
어? 뭐 한 대 맞았는데? 위도!
아!
위도!
아이고. 큰일 났다.
어?
아, 뚝딱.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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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싫어. 어떻게, 어떻게. 괜찮니? 죽었니, 너? 아이고.
네, 죽었어요.
돌아, 돌아, 돌아.
아, 아이고.
우리 메리 죽었다.
이 층 위도, 아유, 씨. 시려. 내 용검 있는데. 이 층 위도가 프리 딜이네.
하.
프리 딜이네.
야.
어? 오이! 오이! 빨리! 빨리 와요! 무섭다고! 유리몸이야.
아,
아이.
한조 하는 거 아닌, 한조 하는 거 아닌가 보다.
시간.
오.
어. 이 라펙트님 트레이서 끝내셨습니다.
아,
자리야로 바꿨네요.
오케이. 자리하라 용. 용검이랑 같이 써야겠다.
저는 호그로 바꿨고요.
잘한다.
에클이요? 메이.
나이스. 실, 겐지 힐.
아, 아이고. 엄청 많네.
아이고.
베라, 거점.
메르신 잘랐는데?
어, 여기 메이 잔다. 메이 자요. 여기 메이 자요.
메카! 왜 살아났니?
어, 위도 있어요.
일어난다, 이거.
아, 위도 달비! 위도! 위도가!
어, 자리야, 자리야, 우리 자리야.
아이고. 아이고, 뜨거워라.
아, 힐 밴이야. 아이고, 아파라.
<laughs> 헤헤헤, 부활 멋지요.
어, 역시.
어, 역시 아닙니다.
<laughs> 보셨습니다. 같이 빠겠어요.
맥크리, 어, 위도우요?
자리 하나 같이
어, 야.
오호.
써야지. 안돼, 내가 잘랐어요.
어,
솜브라.
죽지 않아요.
와, 나, 나, 어, 피했지롱, 피했지롱.
어, 이 층에 여기 정크 있어요?
아,
이런 방만.
어.
야하하호.
정크 보러 갈게요.
아,
가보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이 층에 아무도 없네요?
어, 하나로.
아, 못 봤는 줄 알았는데 봤네.
어마, 또!
왜 안 썼지?
와, 신나게 때리네, 진짜.
아, 위도 엄청 짜증나네.
아,
와우.
다리,
아, 죽겠다.
라이. 안 들어갔어.
메이커.
어이씨.
어, 그래, 돌격해.
어, 뒤에, 뒤에 맥크리. 어, 감사합니다.
어, 기절!
어, 해킹 당했어요.
메이커.
이 층, 이 층 베란다. 아, 예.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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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아, 베란다. 아, 미친. 맥크리랑 솜브라 베란다.
어, 맥크리랑 저게 있어요. 아, 아이고, 맞았어.
아이고.
아, 몇 번을 죽는 거야, 이거.
난사충이네.
아, 씨.
솜브라 컷! 오? 얼려놓은 걸 빼앗았네요.
메르시.
오, 오, 아.
뺄게. 내줘야 될 것 같아. 해야겠다.
아, 아, 메르시.
뺄게요, 뒤로.
아까부터.
와, 죽는다.
절 믿으세요.
다시.
아이고.
어, 없다.
아, 저 맥크리 자살. 웃기네.
고고.
어, 거점 들어와야 돼요.
아하.
어, 솜브라 딸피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메르시부터 메르시. 오케이, nice.
다시가. 나
아이고.
메이 보이죠?
아까 썼었나, 궁을?
Push push push.
베란다, 베란다. 아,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제가 곁에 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오.
메이, 아 진짜.
얘 때려 들어오나 본데?
석양 어디지?
뭐지? 안 보이는데? 유휴.
어잉?
<laughs>
리스자.
어머? 아? 아이고.
맥크리 해야겠다. 나이스.
메이 들어왔어요.
아하. 맥크리 위치가?
아하.
아이고.
양크컷!
안돼 우리.
아.
어?
아, 맥크리 개핀데.
어, 어?
아,
아이고. 와, 먹어버리네.
아, 씨, 다 잘랐어요.
강화 중.
정크 발소리.
아, 이쪽에 정크. 덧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coughs>
좀비다!
어, 아니 저게 안 다는구나. 할 줄 알고 했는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피다!
어머, 아, 네, 네, 네.
나이스.
난 사충을 만났다.
어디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이, 덤벼라.
어, 뒤에, 뒤에, 뒤에. 우리.
어머, 덫에 걸려버렸어요.
어이, 어디 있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어이, 얼음 막혀있어, 안 보여. 아이고, 뒤에 있었어.
트랙 짤?
아, 거점, 거점.
안돼. 아.
가짱, 가짱.
음. 킹고기를 쓰고 있었는데.
다시 전장으로.
노예사 갈게요. 어이?
오, 어머?
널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맥크리 자기가 되게 잘하는 줄 알겠지?
아리가토요.
메르시, 메르시.
아,
전투는 계속됩니다. 끝나지 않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안 됐구나.
아, 메르시.
어,
그대의 여신님.
메르시 계속 쫓아다니는데 케어가 장난이 아니네.
음,
아이고.
이번 판 이겨야 되는데.
회복됐다.
오, 안돼.
아,
오, 그대의
둘
네.
여신님이 함께하세요.
잘랐어요, 여러분. 둘 잘랐어요.
가요.
영웅님, 일어나세요.
저 힐 한 번만 될까요?
제발, 제발. 가요, 가요.
아, 다 딸피 텐데? 아이고.
영웅, 죽지 않아요.
메르시지 않나?
메르시 컷 했어요?
제시카.
추가! 추가!
어머?
오.
내가 왜? 내가 왜?
영웅님, 일어나세요.
와, 힐 자일하시면서
지 힐은 자힐이죠.
엄청나다. <laughs>